음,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절반은 어부인데, 그 당시 배는 이제 어, 이스라엘에 가서 타보니까 꽤 커요. 한 여기서 이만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커요. 근데 이제 어, 모터가 없고 무동력선이에요. 노를 저어서 가야 돼요. 그리고 뭐 호롱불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밝은 이런 거 오징어잡이 배 같은 등은 없는, 그리고 주변은 뭐 다 깜깜한 갈릴리 바다가 굉장히 커요. 가로 세로가 삼, 사십 킬로미터씩 되니까 굉장히 넓은 바다죠. 그리고 지중해보다 갈릴리 바다가 한 이백 미터 해저예요. 그래서 주변은 큰 높은 산들과 언덕과 산맥이 있어서 바람이 불면 회리바람이 불어서 많이 배들이 깨지고 고생해요. 음, 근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시고 제자들을 명해서 바다 건너로 가라 그렇게 명령해서 제자들을 보냈어요. 왜냐하면 떡을 먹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왕으로 세우고자 했어요. 근데 메시아로 알긴 알았는데 떡을 먹고 배가 불러서 알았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오신 메시아로 알지 않았어요. 진리대로 메시아를 알지 않고 육적 요구로 알았어요. 그래서 로마 식민지 아래 지금 있는데 감히 유대인의 왕으로 예수님을 추대했어요. 그만큼 아주 그 모인 사람들이 만족했어요. 예수님께서 큰 위기를 느끼시면서 제자들을 빠르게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도록 명령하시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다. 그래서 제자들을 빨리 명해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신 목적은 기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박영 목사님은 그렇게 해석하셨어요. 근데 그 속에 깔린 것은 메시아로 삼고자 하는 사람들을 다 흩어버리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신 뜻으로의 메시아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의 사명도 그렇게 어떤 군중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으니 만큼 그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예수님이 모르시는 바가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려고 그 모인 사람들을 흩어서 돌아가게 하고 제자들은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다 말씀. 우리들이 만약 오늘날 시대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아마 부흥사경회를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아다가 뭐 예배를 드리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그것이 집회 대성공이라고 하면서 아마 신문에도 내고 아마 미디어도 티비도 아마 동원이 돼서 중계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사람들은 육적 요구와 영적 요구를 잘 분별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뜻인가 그걸 분별하지 못해요. 사람이 그냥 많이 모여서 은혜를 받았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다고 하면 그게 다 하나님의 뜻인 줄 생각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많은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제자들은 속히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자신은 기도하셨다. 기도하신 것은 그 사명에 충성하기 위해서 주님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다 하는 말씀. 바다를 가는 제자들은 파도로 말미암아서 아주 고난 중에 있었어요. 바람은 뭐 아마 제주도에 부는 바람같이 센 바람에다가 동력이 없잖아요. 뭐 일제 프로펠러가 달린 모터보트가 아니고 수전이 그냥 노를 저어야만 갈 수 있는 배란 말이에요. 그 풍랑을 헤쳐서 가는 게 여간 힘들지 않았어요. 제자들이지만 어부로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지만 엄청 힘들었어요. 거기다가 성경에 뭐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어려울 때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또 개입을 해서 더 고통스럽게 몰아친단 말이에요. 박명 목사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 있는 교회로 비유도 하셨어요. 교회가 환난 중에 있을 때 그 환난 때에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가, 그 믿음을 연단할 때다 이렇게 썼어요. 이제 방금 전까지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먹는 이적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목격했던 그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큰 풍랑 가운데 고통스럽게 노를 젓고 그 목적지에 가고자 하는 그 어려움이 영적 연단으로 있단 말이에요. 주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동안에 그들이 어떤 태도와 마음가짐을 가지는가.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배에 오르시고 바다를 꾸짖고 목적한 곳에 안착했어요. 잘 도착했어요. 박영 목사님은 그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해석하시면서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그러는데, 배는 그들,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는 말씀을 초자연적으로 그렇게 썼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파도를 이기고 목적한 목적지에 도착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지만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초자연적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목적한 천국을 향해 갈 수 있도록 또 목적지에 도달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런 교훈을 가지게 돼요. 박영 목사님은 요한복음을 주석하시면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오병이어의 이적을 영적으로 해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으로 이렇게 교훈하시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렇게 물 위로 걸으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땅에서 들리우실 것을 예언하는 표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표적이라는 것, 표징이라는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표라고 해서 표적이라, 또 표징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생명의 떡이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다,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는 자다.
또 물 위로 걸으신 사건을 통해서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함께 하셔서 그 모든 환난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우리 신앙을 끝까지 그 목적을 이루실 메시아로 하늘로 땅에서 들리우셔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으로서 역할을 이렇게 상징한다 이렇게 썼어요. 그 두 가지 이적을 통해서 예수께서 메시아 되심과 우리의 구세주 되심과 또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설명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해석하셨어요. 여기 이십 절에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절에 이르시되 너희 두려워하지 말라. 그럴 때 이 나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때에 자신의 현림하심을 가리켰다. 현림이라는 건 이제 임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하나님으로서 함께 하신다 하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안정과 평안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셨어요. 우리가 주님이 함께 있으면 문제없다. 주님이 나의 구세주이시고 함께 하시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음, 지팡이는 뭐 이렇게 우리 그림에서 보듯이 이렇게 구부러진 것인데, 지팡이는 양들을 위해서 양을 인도할 때 지팡이로 때리는 법은 없고 인도할 때 이렇게. 근데 막대기는 끝에 뾰족한 송곳이 있어요. 막대기는 양에게 쓰는 게 아니고 이리나 뱀이나 해로운 짐승이 양을 해하려고 할 때 그 해로운 짐승에게 쓰는 것이거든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의 보호와 대적 자들을 물리치는 그 역사 속에서 양들이 안전하다. 우리가 신앙생활 이루어갈 때 우리 자신도 죄와 싸워서 이기려고 애를 쓰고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싸우시고 승리하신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또 순종하는 것이 연단이 돼서 거듭 순종하면서 내 것이 돼요. 내 것이 되면 이제 그게 경건의 능력이 되는데, 내 것이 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건강한 삶을 이루는 것이죠. 내가 이제 독립이 되면 다른 연약한 성도들을 돕고 교회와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에 힘쓰게 되는 것, 이거 이제 우리 성도의 목표라고 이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일들을 예수께서 이루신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들, 표적을 일으키시고 또 제자들을 명해서 바다 건너가게 하시고 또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시고 이런 것들이 다 메시아로서의 사명과 사역을 하심이지만 동시에 우리들이 본받아야 될 자세다. 이런 일들을 보았을 때, 아, 예수님은 기도하셨지, 우리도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교훈을 가진단 말이에요. 경건한 성도들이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어떻게 교회가 행동해야 되는지를 지시한단 말이에요. 영적 지도자들이 그것을 추구하고 나아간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유익하도록 힘쓴다. 그와 같은 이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 그렇게 각각 다른 표적과 이적이지만 연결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에 보내신 구세주이시며 메시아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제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육적 요구를 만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추대하며 아, 이제는 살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오천 명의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시고 제자들에게는 속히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가도록 명령하시고 자신은 산에 오르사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 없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제자들이 큰 풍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모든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안전한 포구로 초자연적으로 인도하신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교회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것이 실패로나 낙심으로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신앙의 귀한 연단의 시간이 되어서서 성숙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만 의지하지 않고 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고자 애쓰고 힘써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인하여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셔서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